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 홈 엄마 김주연,
딸 영지입니다.
오늘은 헤이리 마을 인근에 위치한 택지지구로 촬영을 나왔습니다. 이번에 두 채의 집이 새로 지어져서 발빠르게 온 건데요. 택지지구 내에서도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는 공원이 있어서 막히는 뷰가 전혀 없고 평지에 큰 도로도 가까이 있어서 자유로 진입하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두 채 중 왼쪽에 위치한 회색집이고요. 대지 면적 육십팔 점 오 평, 건물 연면적 오십삼 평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분양가 칠억 육천입니다. 주변 인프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동네 안에 동네 병원이나 마트, 카페, 음식점 등 생활 상권이 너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모두 도보거리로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이 차량 오 분, 헤이리 마을이 차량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 마을버스와 홍대 직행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자유로 성동 아이씨 진입이 사 분, 경의선 금촌역이 차량 십 분 거리에 있고요. 학군은 어린이집이 도보 이 분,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 도보 오 분으로 어린 자녀들과 함께 생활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죠. 하지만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조금 멀리 차량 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시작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파주시 탄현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으로 촬영을 왔는데요. 집 앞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서 사계절을 느끼실 수 있어요. 지금 단풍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운동하시기에도 아주 좋고요. 그럼 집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은 택지지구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모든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초등학교도 도보로, 공원도 도보로, 마트, 병원, 편의시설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지역이고요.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가까이 있어서 살기에 정말 좋은 곳이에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이 집인데요. 두 집이 이렇게 나란히 오픈을 했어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고 파벽돌과 징크로 마감한 이 층 집에 넓은 테라스가 있는 집이거든요. 그럼 마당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당을 이렇게 들어오니까 디딤석이 이렇게 이쁘게 아주 잘 놓여져 있고요. 잔디 이렇게 조성이 잘 되어 있어요. 집 안으로 주차 한 대 하셔도 되고요. 저 집 밖으로도 주차 가능하세요. 대문은 주차할 수 있는 쪽에 대문, 그리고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대문 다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죠? 제가 이렇게 마당을 보니까 조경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양쪽으로 잘 해놨어요. 이쪽에 담장하고 조경이 너무 이쁘게 잘 어울리네요. 제가 이렇게 마당을 보면서 어, 수전이 어디 있을까 이렇게 보는데 주방에서 나오는 쪽에 이렇게 현무암 데크로 이쁘게 만들어준 그 옆에 수전이 이렇게 쏙 숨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호스 길게 해서 물 주시면 되겠고요. 이쪽에는 주방 앞이니까 폴딩 도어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해서 온실 같은 걸로 쓰셔도 되고, 여기서 다과 같은 거 즐기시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마당 공간이 되게 넓죠?
네, 택지지구는 보통 마당이 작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그래도 꽤 넓게 나와 있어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옆하고 경계선이 없어요. 이건 어떻게 해주신대요?
이거는 담장을 설치해 주시죠?
네, 모두 다 설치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집이 보면 담장을 이렇게 뺑 둘러서 만들어 주어서 두 집이 같이 함께 사시면 마당 넓게 아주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 세대, 아들 세대 이렇게 사셔도 아주 좋겠죠. 그럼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두 계단 위에 현관이 있고요. 작은 포치 공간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딱 들어오니까 느낌이 신발장부터 여긴 시크해. 그쵸? 시크한 인테리어가 있을 것 같고요. 신발장은 오른쪽에 매립 선반이 있는 네 칸의 신발장이 아래 위로 있어요. 신발장이 좀 커서 수납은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밑에 띄움시온 되어 있으니까 데일리 슈즈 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폴리싱 타일로 마감한 모습이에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 하나와 주방, 거실이 있거든요. 먼저 거실을 보여드리고 방 보여드릴게요. 오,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뭐가 마음에 드냐? 이 블랙과 약간 그레이톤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천장이 많이 높진 않은데요. 우물형 천장으로 좀 천장을 높였고 포인트 조명 좀 보세요. 아, 여기도 여심 공략을 한 곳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과 채광창이 있는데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이네요. 여기서도 나중에 마당으로 나가고 싶다 그러면 좀 데크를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마당과 공원이 보이는 게 아주 예쁘네요.
네, view가 너무 좋죠. 막힘이 없잖아요. 저건 평생 view죠.
네.
공원이니까. 바닥은 모두 어, 타일이 되게 이쁘네요. 폴리싱 타일을 사용해 주었어요. 그리고 대면형으로 주방이 있어요. 주방 엄청 시크하죠.
네.
아, 이거는 제 선호 많이 하시는 게 물론 화이트이기도 하지만 저는 요새 그레이, 블랙 이런 게 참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세련되었고요. 조명도 멋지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깊은 사각식볼이 있는데 굉장히 넓어서 여기서 뭐 씻으시기 편리할 것 같고요.
앞쪽에 의자 놓고 한 뭐 네다섯 분 충분히 앉으실 수도 있는데 이 공간이 여유로워서 육 인용 식탁까지도 여기 따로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실에 이렇게 침해받지 않을 크기거든요. 안쪽으로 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창문이 아까 밖에서 보신 데크 앞이거든요. 여기 열어놓고 나가셔서 테이블 놓고 다 즐기시기 아주 좋죠. 어휴, 단풍도 얼마나 이뻐요. 그리고 안쪽에 여기 후드와 삼 구 전기레인지가 있고요. 이쪽에 밥솥자리, 그리고 안쪽으로도 또 이제 밥솥이나 딴 거 보관하실 수 있게 콘센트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옵션으로 드리는 식기세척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또 공간이 있으니까 들어가 볼게요. 음, 여기는 딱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도 환기창이 있고요. 탑으로 놓고 사용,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로 놓긴 좁고요. 워터건이 있으니까 청소도 편리하게 하고, 여기 문이 안쪽에 있어요. 제가 열어볼게요. 아, 계단 밑을 활용해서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 주셨네요. 이쪽에 지저분한 거 다 보관하시기 아주 좋겠어요. 공간이 여유롭죠. 그 이렇게 보니까 냉장고 자리가 없어요. 냉장고는 이쪽에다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냉장고 세 대는 무리 없이 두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이쪽에 문이 하나 있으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일 층의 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시스템 에어컨과 큰 채광창이 있어요. 등은 모두 매립등 사용해 주고요. 벽지, 실크 벽지예요. 침대, 화장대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쪽에 벽 코너를 이렇게 활용해 갖고 수납장을 쫙 짜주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많이 크지는 않은데요. 반신욕하기에 좋을 크게 욕조가 있고요. 환기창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사용해 주었네요. 여기는 따로 문이 없으니까 이쁜 갤러리 도어 같은 거 하나 하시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옆으로 이 층으로 가는 계단실이 있고요. 계단실 옆으로 또 이렇게 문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일 층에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이 많이 넓진 않아요. 계단 밑에 공간을 활용해왔고요. 수전 일체형 샤워기를 설치해 준 모습이에요. 많이 좁지 않아서 그냥 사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의 계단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이렇게 유도등 잘 설치되어 있어요.
이 층은 또 느낌이 틀려요. 아까 일 층은 파란색의 폴리티칭 타일을 사용해줬는데 이 층은 모두 짙은 우드톤의 강마루를 사용해서 느낌이 아주 틀리고요. 근데 이 우드톤이 또 블랙의 문들과 잘 어울리네요. 그래서 이 층에도 이렇게 거실 공간이 넓게 있어서 활용하시기에 좋겠죠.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을 또 만들어 주어서 뭐 활용도 높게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이 층에 외부 베란다가 있으니까 나가보겠습니다. 아우, 단풍이 너무 예쁜데요? 오, 집 모양대로 이렇게 길쭉한 테라스가 있고요. 앞에 막히는 view가 없으니까 아주 좋네요. 여기서 마당에서 안 하고 여기서 그냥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되고요. 선체어 같은 거 놓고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수전이 그 옆으로 바로 있어요. 음, 그래서 물청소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또 문이 하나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와봤거든요. 아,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어서 시끄럽지 않게 쓰실 수 있겠네요. 이 층에는 방 두 개하고 화장실이 있어요. 먼저 이쪽에 방부터 보여드리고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 층에서 사용하는 월패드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어, 제가 오늘 옷이 까매갖고 여기랑 일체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문하고. 베이지 톤의 벽지에 진한 우드톤의 강마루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 차분한 느낌이 드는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넓은 채광창이 있어요. 여기도 침대, 뭐 책상이나 화장대 모두 잘 들어갈 크기이고요. 여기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여기 공간을 활용해서 드레스룸을 만들어 주었어요. 옷 수납하기도 좋고 환기창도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문은 따로 없기 때문에요. 이렇게 커튼 같은 거나 갤러리 도어로 막으시면 딱 되겠죠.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문이 있어서 한번 볼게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 많이 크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뭐 좁아서 못 쓰겠다 이러진 않아요. 타일이 아주 이쁘다. 여기에 턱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나중에 샤워부스 이렇게 샤워 파티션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환기창이 이쪽이구나. 저기 있는 줄 알고 제가 찾았어요. 저쪽으로 선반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그 옆에 방이 또 있습니다. 총 세 개의 방이 있는데 마지막 방이고요. 이 방에는 아예 수납장을 바깥으로 짜주었어요. 근데 여기가 옷장으로 쓰기엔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장을 하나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채광창 잘 설치되어 있어요. 음, 침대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와 보시면 옷 걸고 뭐 서랍은 있으나 약간 부족하다 하면 작은 옷장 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여기 또 작은 외부 베란다가 있어요. 와, 여기도 테이블 놓고 그냥 여기도 차를 마시기에도 괜찮은 공간이지만 화분 같은 거 놓고 키우셔도 괜찮겠어요. 여기도 수전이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외부 베란다에는 다 수전이 있어서 사용하시기 좋겠어요. 그쵸? 방이 굉장히 다 차분한 느낌이라서 좋고요. 여기가 층고가 많이 높진 않은데 창들을 크게 크게 써서 개방감이 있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가볼게요. 테라스도 여기도 큰 픽스창을 두었어요. 어, 옥상이라고 했는데 <laughs> 다락방이 있네. <laughs> 제가 올라와 보니까 여기 다락방이 오, 괜찮아요. 기울기가 있긴 한데요. 이쪽으로는 수납장을 짜서 쓰시면 되는데 이 공간은 높이가 좋아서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어요. 뭐 개인 사무실이나 아이들 놀이방이나 이런 걸로 활용하기 괜찮겠어요. 이게 다 창문은 이런 걸 다 환기창을 만들어 주셨네요. 이 모습도 좋죠? 그리고 이제 루프탑 테라스가 딱 있는데요. 루프탑 테라스는 이렇게 공원 쪽으로 길게 있는 모습이에요. 약간 직사각형인데요. 앞에 공원 view라서 역시 아주 좋네요. 여기가 좋은 점이 차도 많이 안 다니고요. 사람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동네가 되게 조용하고요. 이쪽으로 수전과 전기 콘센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닝 설치하셔서 여기 활용하셔도 괜찮겠죠. 여름에도 시원할 것 같아요. 자리 하나 놓고 쓰시기 괜찮고, 마당에다 텐트 놓고 이런 데서 뭐 바베큐 하셔도 되죠. 음, 활용도가 아주
테라스가 다 널찍해서 좋네요.
그쵸. 활용하시기 아주 좋겠어요. 군데군데 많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도니까 이쪽으로 이제 집 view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여기 막히진 않겠네요. 딱 길이라 막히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서 밖에서 보이는 게 싫어 그러면 좀 높은 펜스로 이렇게 막아서 프라이빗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활용도 높은 테라스가 있고요. 집이 되게 이쁜 게 다 시크해서 참 좋네요. 깔끔하고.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